님들아, 나는 개인적으로 캐릭터에 무조건 앞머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예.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다.
아니 들어봐.
갑자기
아니 내 얘기 한 번만 들어봐.
맨날
아니
개 뜬금없이.
맨날 뭐만 하면 개 뜬금없이 애니 얘기.
잠깐만.
남의 취향 존중도 안 하면서 저거.
이게 앞머리가 있어야지 좀 약간 귀여워 보이면서 약간 청순한 느낌이.
근데 청순할 거면은 앞머리 없이 여신 컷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받아주지 말라고.
아니. 근데 앞머리가 있어야지.
앞머리가 없어도 귀여운 캐릭터들 많잖아.
아니야. 근데 아니 나는 에?
맞아, 위험이.
위험이님 캐릭터에 앞머리 넣어주세요.
네?
그럼
위험이 캐릭터에 앞머리 생기면 이하야님이 매달 10만 원씩 후원하나요?
<laughs>
아니 뭐
인정.
나는 근데 앞머리 없는 쪽이 취향이야 나는.
에?
나도 나 이오리 제일 좋아.
누군 누구야?
아이마스. 아 이거 일반인들도 많이 보는 애니인데 네.
아니 이걸
<laughs>
맞아, 일반인들도 많이 보는 애니지.
3대 일반인 애니 아닌가?
아이마스가요?
나루토, 드래곤볼, 아이마스?
뭔 개소리야.
<laughs> 킹 오브 파이터즈의 이오리를 더 많이 알지 않을까?
인정. 리얼. 그러면은 님 앞머리 있는 캐릭터 좋아하니까 킹 오브 파이터즈 야가미 이오리
님들
아니 저는
좋아하세요?
이거 님들 컨텐츠 괜찮을 것 같아요.
뭔 컨텐츠를 해?
이하얀 앞머리 없애고
미안해.
아니
그냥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그림 잘 그리시는 분 한 분 섭외해가지고 앞머리 갖고 싸우는 것처럼 저희 취향을 최대한 의견을 나눠서 제일 예쁜 캐릭터를 만드는 컨텐츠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 취향을 다 종합해서.
그러면은 앞머리가 있으면서 없는 그런 슈뢰딩거의 앞머리일 순 없으니까 이하얀 죽이고 앞머리 없는 캐릭터를 만들면 되겠네.
네. <laughs> 이거 왜 계속 이하얀이.
좋다. 그럼 누구 썸네일로?
대령.
에?
어? <laughs>
우고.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해볼 컨텐츠 세상에 나쁜 취향은 없다. 자, 오늘 그림 작가분을 한 분 섭외를 했고요. 저희가 각자 원하는 취향을 돌아가면서 작가님에게 말씀을 드리면은 최종적으로 결과물을 한번 보고 저희의 취향을 한번 곱씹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예.
우리 화합의 캐릭터를 만드는 거야.
예쁘게 한번 만들어보자.
제가 볼 때는 하얀님이 제일 문제일 것 같으니까 일단 하얀님이 꼭 넣고 싶다, 이거는 그런 거 먼저 말씀해보세요.
아 왜? 앞머리?
아, 또 시작됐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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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가 제대로 예쁜 캐릭터를 만들려면은 서로 오냐오냐 해주는 분위기가 돼야 돼.
수영복!
수영복, 의상은 수영복.
일단 저는 긴 생머리로 할 거고요.
긴 생머리 오케이. 긴 생머리까지는 받겠는데 머릿결이 좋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게 뭔 소리죠?
자다 일어난 듯한 부시시한 머리 있지.
아니?
아, 귀여워, 귀여워.
아유 야 그게 얼마나
아 귀엽긴 해.
아니?
아니, 자다가 일어나서 수영복 입고 수영하러 가는 겁니까?
그 느낌 얼마나 좋아요.
뭔 느낌이야 그게.
야 뭐야 나 졸려 이러면서 막 하는데 몸매는 빡 해가지고 이제
그치 그거지.
아, 이런 개씹덕 새끼들.
수영복이면은 이너 다리는 어때요?
아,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각자 말씀드리는 거 비밀이거든요, 서로한테는.
그냥 우리 그림 공개했는데 인어다리 있다? 그냥 이하얀 물에 빠뜨려 죽여버리죠, 이 인어 만나라고?
근데 그걸 노리고 위험이님이 인어 다리를 넣을지도 몰라.
아이씨, 그거 말하면 어떡해요?
87님은 꼭 넣고 싶은 거 있어요?
솔직히 이거는 치트키긴 한데 금발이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지금까지 저희가 회의한 거 보면 되게 정상입니다. 파란 눈에 긴 머리 금발에 원피스 수영복에 앞머리 있고 머릿결은 조금 부스스한.
예쁜데, 예쁘겠는데?
이너.
이쁜데?
횟집에 가, 그냥.
우고.
자, 위험이님, 87님, 저, 그리고 하야테님, 이하야님 순입니다.
저부터 할게요, 그럼.
예. 위험이가 설마 초장부터 초치진 않겠죠?
아, 불안한데?
근데 위험이님 성격상 안 넣을 수가 없어.
뭐를?
엽기적인 걸.
아, 그래?
저분 개그 욕심 되게 심해요.
안녕하세요. 저는요, 일단
네, 87님 들어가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래에서는 금발이 좋을 것 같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잘 생각해보니까 저는 파란색을 좋아하거든요. 뿔 좀 넣어주시고, 뿔 들어가면 또 날개도 들어가는 게.
저는 일단 헤어스타일이 긴 생머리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눈은 바다 색깔처럼 파랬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가면을 썼으면 좋겠어요.
어떤 가면이요?
탈?
오케이.
저는 여러분들 말씀드리지만 진짜 저는 이상한 거 안 넣습니다.
혀가 길어. 넣을 것 같아.
일단 저는 첫 번째 요소, 머리가 방금 자다 깬 것처럼 부시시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눈 밑에 점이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하나는 너무 뻔해요. 3개 정도 예쁘게.
쟨 진지하게 해도 조금 이상할 것 같은데? 꼬랄못이어서.
고라에모.
가슴 작게 만들기만 해봐.
하야테님이 그런 취향인가?
비뉴의 진심인 변임 혹시 하야테?
그러고 이상하게 취급하진 않아주셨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 말씀드리겠죠? <laughs> 비뉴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가기 전에 약속 한번 해주세요.
가요? 네.
약속 하나만 하자. 아,
저 새끼 씨발!
<laughs>
그냥 가버리네.
저버리.
인간이 아닐 것 같아요, 일단.
집 그림 로보트일 각오하고 보죠.
캐릭터에 일단은 앞머리가 꼭 들어갔으면 좋겠고요. 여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팔찌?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세요.
기대돼.
궁금해.
위험이님이 또 사람 관찰 잘하시잖아요.
예. 네?
결과물이 나왔다면 그 트롤 지분이 누가 제일 높을 것 같으세요?
일단 여기서 제일 음침해 보이는 건 우고고요.
왜요?
우리 보고 너무 과하게 하지 말라 그랬거든? 본인이 과하게 할 거기 때문에 이미 too much가 돼버리기 때문에 본인이 그거 하려고.
일단 이하연이 자기 말고 다른 사람이 몰리니까 신난 건 알겠네요. <laughs>
<laughs>
이하야는 쟤는 굳이 멀쩡한 걸 넣었을 것 같진 않거든.
방금 인어공주 아가미 얘기하셨잖아요.
아가미?
아가미?
나 아가미 좀 약간 나쁘지 않은데? 아가미 약간 캐릭터 나쁘지 않아요.
원피스 아론 에피소드 볼 때 그냥 흥분하셨겠네.
우와, 아가미 존내 멋있어 이러면서.
아, 뭔 소리야.
그러면 이런 거 얘기해봅시다. 이거는 나쁘지 않은가 싶은 이종족 요소 있어요?
엘프.
아, 근데 난 엘프 귀 난 이해 안 가, 솔직히.
엘프 귀.
그래, 그러니까 솔직히 F기보다 아가미가 낫다니까?
아, 엘프 귀에 끌리기보다는 그 엘프의 깨끗한데 그 깨끗함을 더럽힌다는 속성이라.
그건 더 이상해. 예?
아, 왜 더?
약간 그거는 근데 이해돼.
뭔 소리지?
에?
저 야인이 정당들 쓰이바.
<laughs>
노예시장 같은데 팔려나가.
노예시장이요?
그 감성도 좀 나쁘지 않아.
아니 이걸?
<laughs>
갈 때까지 간 거지.
자, 기대가 됩니다.
와, 되셨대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씨발 뭐야?
뭐야 저거?
뭘?
뭐해?
잠깐만.
이거 누구야?
야, 누구야 저거?
네, 키워드를 작가님께서 다 써주셨어요. 헤어부터 부시시하고 자다 일어난 것처럼.
나쁘지 않아.
저거까진 괜찮아. 저건 괜찮고 앞머리.
아니, 앞머리 안 보이잖아, 화이트 때문에.
<laughs> 하회탈 어떤 새끼야.
아, 그니까 뭐 두근두근 얼굴 가림용 이하얀.
<laughs> 솔직히 하회탈이 제일 에바야.
이하얀이야, 100% 이하얀이야 이거.
이거 우고야.
이거를 다 달리겠다는 거는
이거 진짜 100% 우고라고.
두근두근 얼굴 가림용. 지금 썸네일러님만의 두근두근 그걸로 방판 사람 이하얀이거든요?
아니 이거 우고라고.
두근두근 얼굴.
이거 우고가 나 무슨
근데 이거
두근두근이라는 단어를 쓴 거 자체가 이하얀이야. 아니, 난 진짜 약간 이해가 안 가.
분위기 알려줄까?
수영복에 왜 날개에다가 뿔에다가 하회탈을 뭐야.
좀 기괴하긴 하다.
이거 수정권에 하나씩 가지고 있잖아.
넣은 사람이 빼는 걸로 합시다.
영상 망하기 싫으면 한 사람이 빼는 거야.
뒤에 감당 가능하면은 냅둬 봐라.
본인 유튜브에 올라갈 영상마저 망하는 거야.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아니? 난 그런다고 영상이 망한다 생각하지 않아. 이러고 빌런 안 뺀다.
아, 에바야.
일단 하회탈은 하나 없애야 되고 무조건 비뉴는 없앴으면 좋겠는 게
그 비뉴를 넣은 사람이 제가 아니긴 하지만 비뉴는 좋은 포인트인 것 같은데 왜 빼자는 거는 약간 약간 모르겠는데 나는
하야테 왜 넣었어? 공약 빼.
나 그러면은 저거 레이스 빼고 가슴에 점 넣고 싶은데.
그러면은 뺄 거나 수정할 거 하나, 그리고 추가 하나.
추가 하나? 오케이.
저는 근데 솔직히 제가 생각한 거보다는 정상적이에요. 1차가. 트롤이 별로 없었어.
아니 근데 그거 있어. 보다 보니까 좀 정감 가는데?
뭐가
중간 간다고?
아, 약간 그 만화 같은 데서 빌런처럼 나오고 목소리도 존내 굵게 나왔다가 가면 딱 깨지면 목소리 얇아지고.
근데 캐릭터성은 있다 생각해보면. 아, 우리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 이거 우고의 가스라이팅이 당하는 거 아닐까?
이게 약간 서로 트롤을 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막장될까봐 다 정상적으로 넣은 건가?
약간 그런 거 없지 않아 있는 듯? 아니 근데 나는 너무 다들 내절할 것 같으니까 좀 참아야겠다라고 하는 것까지도 우리 캐릭터라면 난 그것도 좋다 생각해.
사람들 생각보다 정상이셨네.
그랬구나.
다들 그래도 방지턱이 있었다는 걸 확인했어.
자, 다 되셨답니다.
아, 제발 제발
공개해 주세요.
하이테 빠졌어?
개 궁금해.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좋겠다. 진짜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좋겠어 나는.
제발 제발.
Holy Jesus. What the fuck is that?